70대 여성 A씨는 거실에서 미끄러져 넘어지며 척추 압박골절을 입었습니다. 이후 극심한 통증과 움직임의 제한으로 거의 거동이 불가능한 상태에 이르렀습니다. 치료 후 A씨 측은 후유장해 보험금을 청구했지만 보험사는 지급을 거절했습니다. 보험사는 해당 골절은 외부 충격에 의한 단순한 상해가 아니라 기저에 있던 골다공증 때문에 발생한 병적 골절이므로 보상 대상이 아니다 라는 주장이었습니다. 즉, 보험사는 상해 후유장해 담보는 외부 사고에 의한 경우에만 해당된다며 이 사건은 병적 요인이 더 크다는 입장입니다. 또한 제3의료기관 자문 절차를 요구하며 자문 동의서 작성을 요청합니다. 이 경우 보험금 청구를 위해 반드시 확인해야 할 핵심 사항이 있습니다. 첫째, 골절의 외상성 여부입니다. 이는 골밀도 검사 등을 통해 병적 골절인지 외상성 골절인지를 가려야 합니다. 둘째, 통증이나 기능 제한, 척추의 형태적 변형이 동반되었는지 여부입니다. 이는 영상소견과 장애진단서를 통해 입증이 가능합니다. 셋째, 과거 압박골절 이력이 있었는지도 중요합니다. 새로운 골절인지 기존 손상의 연속인지를 판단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A씨는 보험전문법률사무소에 의뢰를 하여 사고 당시 외상성 여부의 입증, 골밀도 검사의 해석, 장애진단서에 기재된 장애율의 타당성 등을 의학적 자료와 보험약관에 근거하여 종합적으로 검토해 재청구를 하여 후유장해보험금 지급을 받았습니다. 단순히 골절이 있다는 이유만으로는 보험금을 받을 수 없습니다. 반대로 골다공증이 있었다고 해서 반드시 지급이 거절되는 것도 아닙니다. 정확한 진단, 객관적 입증, 그리고 전문적인 대응이 필요합니다.
보험 분쟁에는 전문적인 법률사무소 한국보험보상센터.